아침 공기가 차가웠어요. 부엌 창문 너머로 희미한 햇살이 들어오고 지수는 조용히 된장국을 저었죠. 냄비에서 고소한 향이 퍼졌지만 식탁의 공기는 차가웠습니다. 시어머니는 신문을 접으며 고개를 들었어요. 국이 너무 짜구나. 이런 건 애 아빠한테 먹이지도 마. 죄송합니다. 다음엔 덜 넣겠습니다. 지수의 목소리는 작고 고왔어요. 시누이 미라가 커피잔을 내려놓으며 쏘아붙였어요. 엄마, 뭐 그렇게 봐줘요? 시집와서도 기본이 없네. 그만해라. 시어머니가 말했지만 목소리엔 온기가 없었습니다. 지수는 그 말을 듣고도 웃으려 했어요. 하지만 손끝이 떨렸습니다. 그녀는 임신한 몸으로 조심스럽게 의자에 앉았죠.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아이 생각해서라도요. 아이. 미라가 코웃음을 쳤어요. 그 애는 아직 우리 가족도 아니야. 그 말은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지수의 눈가가 흔들렸죠. 그만 말씀하세요. 아이는 제 책임이에요. 책임? 내가 책임질 형편이 돼? 미라는 자리에서 일어나 지수를 내려다봤어요. 그녀의 시선엔 경멸이 가득했죠. 순간 미라의 손이 번쩍 들렸습니다. 지수의 머리채가 거칠게 당겨졌어요. 어디서 감히 말대꾸를 해? 너 같은 게 우리 집안에 들어왔다는 게 수치야. 그릇이 쾅 하고 떨어졌습니다. 된장국이 바닥으로 튀었어요. 태준이 방에서 뛰어나왔지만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눈빛엔 망설임이 가득했죠. 누나, 제발 그만해. 넌 가만히 있어. 내가 저런 애 데려와서 이 꼴이잖아. 미라가 소리쳤습니다. 지수는 머리카락을 정리하며 천천히 몸을 일으켰어요. 괜찮습니다. 다신 실수 안 하겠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차분했지만 속은 부서지고 있었죠. 내가 나가면 집이 깨끗해지겠다. 미라가 비아냥거렸습니다. 지수는 마지막으로 식탁 위에 따뜻한 국을 바라봤어요. 그리고 문 쪽으로 향했죠. 발걸음은 무거웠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현관문 앞에서 잠시 뒤돌아보며 조용히 말했어요. 언젠가 지금 이 말들이 부메랑처럼 돌아올 거예요. 문이 닫히는 순간 집안의 공기가 가라앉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미라는 여전히 불쾌한 얼굴이었죠. 밖으로 나온 지수는 배를 감싸 쥐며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바람이 차가웠지만 마음속엔 묘한 결심이 피어오르고 있었어요. 이 아이만은 절대 이런 모욕을 모르고 자라게 하겠어요. 그녀의 발끝이 골목길 그림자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날의 고요는 곧 폭풍의 예고였죠. 그날 밤 지수는 캐리어 하나를 끌며 좁은 골목을 걸었어요.
저 이제 어떡해요? 갈 데가 없어요.
가로등 불빛이 깜빡였고 바람은 살속까지 스며들 만큼 차가웠습니다.
저 이제 어떡해요?
배를 감싸쥔 손끝이 하얗게 질렸죠.
갈 데가 없어요.
그녀의 어깨엔 하루 종일 참았던 서러움이 묻어 있었어요.
저 이제 어떡해요?
집 문을 닫고 나올 때 아무도 붙잡지 않았습니다.
갈 데가 없어요. 저 이제 어떡해요?
시어머니는 그저 등을 돌렸고 시누이들은 웃음을 삼켰죠.
갈 데가 없어요.
그 웃음소리가 골목 끝까지 따라붙는 것 같았어요. 지수는 휴대폰을 꺼내 들었지만 망설였어요. 엄마에게 말해야 할까? 아니에요. 걱정하실 거예요. 작은 한숨이 흩어졌습니다. 버스 정류장 벤치에 앉자 차가운 철제 의자가 등을 파고들었어요. 손끝이 떨렸지만 눈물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하늘을 바라봤죠. 구름 사이로 희미한 달빛이 비쳤습니다. 괜찮아요. 울면 아이가 놀랄 거예요. 입속으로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휴대폰 화면이 켜지자 엄마라는 이름이 눈에 들어왔어요. 결국 통화 버튼을 눌렀습니다. 지수야? 무슨 일이야? 목소리가 왜 그래? 엄마 그냥 잠깐 나왔어요. 공기 좀 쐬려고요. 밤에? 혹시 무슨 일 있었니? 괜찮아요. 그냥 조금 힘들어서요. 그녀는 억지로 웃음을 냈어요. 하지만 목소리 끝이 떨렸죠. 그래, 알았어. 추운데 들어가서 쉬어. 무리하지 말고. 네, 엄마. 고마워요. 전화를 끊고 나서 지수는 한참 동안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머릿속에 시누이의 얼굴이 떠올랐어요. 내가 우리 집 피를 섞을 자격이 있니? 그 말이 계속 귓가를 때렸습니다. 그녀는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그래요. 그들이 원한 건 체면이었죠. 하지만 저는 사랑을 믿었어요. 그 믿음이 무너진 자리에 새로운 다짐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버스가 도착했지만 지수는 타지 않았습니다. 대신 발길을 돌려 천천히 걸었죠. 어디로 가야 할지 몰랐지만 더 이상 그 집으로 돌아갈 수는 없었습니다.
새벽 바람이 머리칼을 스쳤습니다. 지수는 눈을 감고 배를 한번 쓸어내렸어요. 우리 조금만 더 버텨요. 엄마가 곁에 있을 거예요. 멀리서 교회 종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소리는 희미했지만 따뜻했어요. 지수는 천천히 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녀의 뒤로 긴 그림자가 드리워졌죠. 이 밤은 길고 고요했지만 그 고요함 속에서 지수는 처음으로 자신이 지켜야 할 무언가를 깨닫고 있었어요. 이틀이 지났어요. 지수는 조용히 친정집 거실에 앉아 있었죠. 따뜻한 차 한 잔이 식어가고 있었지만 손끝은 여전히 차가웠습니다. 창문 밖으론 잿빛 구름이 깔려 있었어요. 세상도 잠시 숨을 고르는 듯 고요했죠. 그녀의 어머니 이정원은 서류 더미를 정리하며 딸을 바라보았습니다. 지수야, 너 요즘 얼굴이 너무 말랐다. 무슨 일 있었니? 지수는 미소를 지었지만 입꼬리만 움직였어요. 괜찮아요, 엄마. 그냥 조금 실망했어요. 이정원은 가만히 딸의 손을 감쌌습니다. 세상엔 내 마음을 몰라주는 사람들이 많단다. 하지만 그게 너를 낮추는 이유가 되면 안 돼. 지수는 눈을 내리깔며 대답했어요. 네, 알아요. 그런데 이번엔 그냥 너무 아팠어요. 그녀의 눈가가 살짝 젖었죠. 하지만 울지 않았습니다. 울면 또 무너질 것 같았거든요. 이정원은 한동안 말없이 딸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 집에서 무슨 일이 있었니? 그냥 나가달래요. 저 같은 사람은 어울리지 않는다면서요. 순간 어머니의 표정이 굳었어요. 입술이 살짝 떨렸지만 이정원은 곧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랬구나. 참으로 무례한 사람들이네. 그녀는 잠시 고개를 숙였죠. 그리고 나직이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누구의 어머니인지 이제는 그들도 알 때가 됐겠구나. 지수는 그 말의 의미를 바로 알지 못했어요. 하지만 어머니의 눈빛이 전보다 단단해진 걸 느꼈습니다. 엄마 혹시 무슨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냥 억울한 일은 바로 잡아야 한다는 생각이요. 그 순간 거실의 TV에서 속보 자막이 흘렀어요. 속보 법무장관, 대기업 하도급 비리 내사 착수. 지수는 놀란 눈으로 어머니를 바라봤습니다.
이정원은 잔잔한 미소를 지으며 찻잔을 내려놓았어요. 이제 조금은 세상이 공정해질 때가 됐죠. 지수의 머릿속이 복잡해졌어요. 엄마, 이건 설마. 너는 아무 말도 하지 마. 이제는 내가 할 차례야. 그녀는 조용히 일어나 전화기를 들었습니다. 짧은 통화 한 통이 끝난 뒤 방 안의 공기가 달라졌죠. 이정원은 딸의 어깨를 토닥이며 말했습니다. 지수야, 너는 내 아이만 생각해. 나머진 내가 알아서 할게. 지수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지만 그 눈빛엔 단단한 빛이 서려 있었죠. 이제 그들이 나를 얕보지 못하게 해야겠어요. 창밖으로 천둥 소리가 울렸습니다. 폭풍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지만 이미 하늘은 그 징조를 품고 있었죠. 지수는 커튼을 천천히 닫으며 중얼거렸습니다. 이젠 나도 도망치지 않아요. 그날 밤 서울 하늘 위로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빗소리는 마치 오래 눌러둔 진실이 깨어나는 소리 같았어요. 다음 날 아침 장씨 집은 평소와 다르지 않아 보였어요. 시어머니는 거실 소파에 앉아 TV 뉴스를 보고 있었고 시누이 미라는 휴대폰을 붙들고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웃고 있었죠. 야, 그 여자? 결국 쫓겨났대. 혼자서 캐리어 끌고 나갔대. 얼마나 한심해? 미라는 과장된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시어머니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요. 처음부터 그 집안 시집 보낼 때부터 불안했지. 어디서 감히 우리 집안이랑 선을 넘나 몰라. 그때 현관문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딩동. 하녀가 문을 열려다 낯선 검은 세단이 눈에 들어왔어요. 차는 반짝이며 마당 앞에 멈춰섰습니다. 차량 한 대가 아닌 뒤에 두 대의 SUV까지 줄지어 서 있었죠. 집안 공기가 순식간에 굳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불쾌한 듯 이마를 찡그렸어요. 이 아침에 누가 이렇게 찾아와? 하지만 미라는 이미 창문으로 고개를 내밀고 있었습니다. 엄마, 저거 차 번호가 정부청사 차량이에요. 문이 열리고 지수가 천천히 내렸습니다. 단정한 정장 차림에 머리칼은 깔끔히 묶여 있었고 눈빛은 냉정했죠. 그녀의 발걸음이 대리석 마당을 울릴 때마다 세상 소리가 멀어지는 듯 했어요. 지수는 현관 앞에서 잠시 멈췄습니다. 그 뒤로는 정장을 입은 보좌관 한 명이 따라왔습니다.
윤지수님, 여기 서류입니다. 고맙습니다. 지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받아들었어요. 시어머니와 시누이들이 동시에 문을 열었죠. 미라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너 어떻게 여기? 인사드리러 왔어요. 인사 제대로 못 드리고 나왔으니까요. 지수의 목소리는 차분했어요. 시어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그럼 지금 이게 무슨 일이냐? 이틀 전에 말씀드렸죠. 사람은 누구나 자리를 지켜야 한다고요. 지수는 서류를 천천히 내밀었어요. 태식건설, 불법 하도급 및 뇌물수수 혐의. 조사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그 말에 시어머니의 손이 떨어졌습니다. 종이가 바닥에 흩어졌죠. 이게 무슨 짓이야? 내가 이런 일을 했단 말이야? 지수는 고개를 천천히 저었어요. 아니요, 제가 한 게 아니에요. 법이 한 겁니다. 잠시 정적이 흘렀습니다. 미라는 눈을 크게 뜨고 뒷걸음질 쳤습니다. 설마 내 친정이. 법무장관님, 지금 도착하십니다. 뒤편에서 운전기사가 정중히 외쳤습니다. 멀리서 또 다른 검은 차가 들어왔어요. 차 문이 열리고 중후한 남성이 내렸습니다. 그의 눈빛은 단호했고 표정엔 냉정함이 깃들어 있었죠. 지수야, 들어가자. 네, 아버지. 순간 시어머니와 시누이들의 얼굴이 사색이 됐습니다. 지수의 친정아버지, 바로 현직 법무장관이었죠. 거센 바람이 불었습니다. 마당에 낙엽이 흩날렸어요. 지수는 그 바람 속에서 담담히 미소를 지었죠. 그땐 몰랐겠죠. 제가 누구의 딸인지. 미라의 무릎이 풀렸습니다. 지수야, 그땐 우리가. 괜찮아요. 다 지나간 일이니까요. 지수는 차분히 돌아서며 아버지 곁으로 걸어갔습니다. 그녀의 발끝에서 흙먼지가 살짝 일었죠. 그 순간 장씨 집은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집안엔 오직 두려움만 남았어요. 세단 문이 닫히자 엔진 소리가 낮게 울렸습니다. 그 소리는 마치 오래된 오만함을 갈라놓는 천둥 같았죠. 그날 오후 장씨 집 거실은 숨이 막힐 만큼 조용했어요. 커튼이 반쯤 쳐진 창문으로 햇살이 들어오고 공기 속엔 미묘한 긴장감이 감돌았죠. 시어머니는 식탁에 앉아 손끝으로 찻잔을 굴리고 있었어요. 그 손이 조금씩 떨렸습니다. 미라는 창문 틈으로 바깥을 내다봤습니다.
집 앞 도로엔 아직도 검은 세단과 정부 차량들이 서 있었죠. 엄마, 이거 진짜로 조사 들어오는 거 아니죠? 가만히 있어라. 설마 그렇게까지야 하겠니? 하지만 아까 그 사람, 지수 아버지가 법무장관이라잖아요. 뉴스에도 나왔어요. 시어머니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이마에 주름이 깊게 패였죠. 그럼 어쩌자는 거야? 우리가 무슨 큰 죄라도 지었단 말이냐? 미라는 불안한 듯 손톱을 물어뜯었어요. 그날 너무 심하게 했잖아요. 엄마도 들었잖아요. 언니가 머리채까지. 닥쳐라. 그런 말하지 마라. 목소리가 방안을 울렸지만 이내 꺼져버렸습니다. 시어머니는 깊은 숨을 내쉬며 중얼거렸어요. 세상이 뒤집혀도 우리 같은 사람은 쉽게 안 무너진다. 하지만 그 말과 달리 손끝은 계속 떨리고 있었죠. 그때 현관문이 똑, 똑 하고 두 번 두드려졌습니다. 하녀가 문을 열자 정장을 입은 두 명의 남성이 들어왔어요. 태식건설 관계자분 맞으시죠? 저희는 검찰조사팀입니다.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호했어요. 시어머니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지수가 보낸 거냐? 아닙니다. 수사 명령은 장관실에서 직접 내려왔습니다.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미라가 의자에 털썩 주저앉았어요. 이럴 수가, 진짜로 하는 거야. 수사관들이 짐작하듯 집안을 둘러봤습니다. 거실벽에 걸린 가족사진 속엔 미소 짓는 장씨 일가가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 그 웃음은 낯설고 서늘했죠. 시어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찻잔을 치우며 말했어요. 우리 집이 그렇게 큰 잘못을 한 것도 아닌데 이건 너무해요. 수사관은 조용히 고개를 숙이며 대답했습니다. 진실은 법이 가려줄 겁니다. 협조 부탁드립니다. 그들이 떠난 뒤 거실엔 긴 정적이 흘렀어요. 미라는 눈동자를 굴리며 중얼거렸습니다. 그 여자가 이렇게까지 할 줄 몰랐어. 그냥 울고 나갈 줄 알았는데. 시어머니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눈은 텅 비어 있었고 입술은 굳게 다물려 있었죠. 멀리서 천둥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창문 밖으로는 잔잔한 비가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그 비는 처음엔 조용했지만 곧 세차게 쏟아졌습니다. 지붕을 때리는 빗소리가 마치 죄책감처럼 귓가를 파고들었죠. 그 시각 도심 반대편. 지수는 어머니의 차 옆에 서서 하늘을 올려다보고 있었습니다.
눈빛은 슬프지 않았어요. 오히려 단단하고 고요했죠. 엄마, 이게 꼭 이렇게까지 가야 했을까요? 이정원이 조용히 대답했어요. 사람은 한 번쯤 자신이 저지른 일과 마주해야 해요. 그래야 다시 인간이 되죠. 지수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의 배 위로 빗방울 하나가 떨어졌어요. 그 순간 모든 게 끝난 게 아니라 시작임을 깨닫고 있었죠. 이제야 진짜로 숨을 쉴 수 있네요. 그녀의 말이 빗소리 속으로 스며들었습니다.
저희 가족에게 닥쳤던 불행을 넘어 진정한 정의와 인간의 품격을 회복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다음 날 아침 장씨 집엔 적막만 감돌았어요. 어제 들이닥친 수사관들의 발자국이 그대로 남아 있었죠.
저희 가족에게 닥쳤던 불행을 넘어 진정한 정의와 인간의 품격을 회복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테이블 위엔 조사 서류와 파기된 계약서가 널브러져 있었어요. 한때 향기롭던 집안은 지금 차가운 냄새로 가득했습니다.
저희 가족에게 닥쳤던 불행을 넘어 진정한 정의와 인간의 품격을 회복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미라는 거울 앞에 앉아 있었어요.
저희 가족에게 닥쳤던 불행을 넘어 진정한 정의와 인간의 품격을 회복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손에 들린 립스틱을 멍하니 바라보다가 손목이 힘없이 떨어졌죠. 얼굴엔 화장을 덧칠했지만 창백함은 감춰지지 않았어요.
저희 가족에게 닥쳤던 불행을 넘어 진정
언니 괜찮아? 서연이 조심스레 물었어요. 괜찮겠냐? 미라가 짧게 내뱉었습니다. 내가 운영하던 쇼핑몰, 계좌 전부 묶였대. 거래처도 끊겼어. 그녀는 숨을 몰아쉬며 거울 속 자신을 바라봤어요. 그 여자가 우리한테 이렇게 복수할 줄은 몰랐어. 서연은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그저 바닥만 바라봤죠. 그 순간 문 밖에서 시어머니의 기침소리가 들렸어요. 시어머니는 안방에서 천천히 걸어 나왔습니다. 얼굴엔 밤새 뜬 눈으로 보낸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 있었죠. 검찰에서 또 전화 왔니? 아직이요. 미라가 대답했습니다. 그럼 다행이네. 하지만 그녀의 목소리엔 기운이 없었어요. 시어머니는 소파에 앉아 손으로 이마를 짚었습니다. 그 애가 이렇게까지 할 줄이야. 내가 조금만 참았더라면. 미라의 눈동자가 번쩍였어요. 엄마, 나한테 그러지 마. 그때 엄마도 있었잖아요. 같이 비웃었잖아요. 순간 공기가 얼어붙었어요. 시어머니는 입술을 떨며 딸을 노려봤죠. 입 조심해라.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이제 와서요? 이미 늦었어요. 세상 다 알게 됐잖아요. 우리가 뭘 했는지. 미라의 목소리는 갈라졌습니다. 서연은 눈을 감고 고개를 숙였어요. 바깥에서는 기자들의 플래시가 번쩍이고 있었죠. 집 앞엔 방송 차량이 멈춰 서 있었고 기자들이 웅성거리며 말을 주고받았습니다.
법무장관 사위, 가족 폭행 및 모욕 혐의 조사 착수, 태식건설 대표, 불법 하도급 연루. 그 소리가 창문 너머로 또렷하게 들렸습니다. 미라는 주저앉아 머리를 감쌌어요. 끝이야. 다 끝났어. 서연은 눈물을 훔치며 속삭였습니다. 그때 언니가 손만 안 댔어도. 시어머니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다만 멍하니 벽에 걸린 가족 사진을 바라봤습니다. 그 사진 속에는 모두 웃고 있었죠. 결혼식 날 지수가 웨딩드레스를 입고 고개를 숙인 채 미소 짓던 장면이었어요. 시어머니의 눈동자가 흔들렸습니다. 그땐 정말 몰랐어요. 그 애가 그렇게 품위 있는 집안의 딸일 줄은. 미라가 고개를 돌렸어요. 엄마, 그건 중요한 게 아니야. 우리 사람이었어야 했잖아. 짧은 침묵이 흘렀습니다. 창밖에 햇살이 흐릿하게 비추며 먼지가 일렁였어요. 그때 현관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딩동. 세 사람 모두 고개를 들었습니다. 문이 열리자 검은 세단 한 대가 다시 보였어요. 그 차에서 내린 사람은 다름 아닌 지수였습니다. 그녀는 단정한 옷차림으로 조용히 서 있었죠. 오랜만이에요. 그 목소리는 차가웠지만 미묘한 슬픔이 섞여 있었어요. 시어머니는 자리에서 일어났지만 다가서지 못했습니다. 지수는 천천히 집 안으로 들어서며 말했어요. 이제 진실은 다 드러났어요. 하지만 저는 미워하지 않아요. 그저 배웠어요. 그녀는 잠시 시선을 돌려 사진 속 자신의 얼굴을 바라봤습니다. 사람은 가진 걸로 평가받지 않아요. 품격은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걸요. 지수는 짧게 인사하고 뒤돌아섰습니다. 세단 문이 닫히고 차가 조용히 멀어졌죠. 남겨진 세 사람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거실에는 오직 시계 초침 소리만 울리고 있었어요. 그때 미라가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우린 정말 이걸 자초한 거구나. 그 말이 공기 속에 흩어졌습니다. 그날 이후 장씨 집은 더 이상 웃음소리가 들리지 않았어요. 모두가 사색이 된 얼굴로 각자의 방에 숨어들었죠. 그리고 그 침묵은 오래도록 깨지지 않았습니다. 그날 오후 서울중앙지검 청사 앞 잔잔한 빗줄기가 유리 벽면을 타고 흘러내리고 있었어요.
현관 앞엔 취재진이 모여 있었고 카메라 플래시가 번쩍였죠. 법무장관 불법 하도급 수사 관련 입장 발표 예정. 스피커를 타고 나오는 안내방송에 사람들의 시선이 집중됐습니다. 잠시 후 건물 안쪽에서 법무장관 이정원이 모습을 드러냈어요. 그녀의 옆에는 지수가 조용히 서 있었습니다. 이정원의 발걸음은 단단했어요. 그리고 그 눈빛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공정과 법의 이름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또렷했죠. 특정 기업과 개인이 법 위에 서려 했던 흔적이 발견되었습니다. 그 안에는 인간의 도리와 양심을 잃은 행위가 있었습니다. 카메라 셔터가 연달아 터졌어요. 지수는 어머니 옆에서 조용히 손끝을 모았습니다. 그녀의 표정엔 분노가 아닌 끝내 내려놓은 평온이 깃들어 있었죠. 이정원은 말을 이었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약자를 짓밟는 행위, 권력을 사적인 방패로 쓰는 행위, 모두 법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할 건 단 한 가지입니다. 사람의 존엄입니다. 그 말이 끝나자 취재진 사이에서 탄성이 새어나왔어요. 기자들이 마이크를 들이밀었죠. 장관님, 혹시 이번 수사 대상이 사위 측 가문과 관련이 있습니까? 그 문제는 이미 절차에 따라 진행 중입니다. 가족이라도 예외는 없습니다. 그 말 한마디가 현장을 가르듯 울렸습니다. 지수는 고개를 살짝 숙였어요. 그녀의 눈가엔 눈물이 맺혔지만 흐르진 않았습니다. 그 순간 법무청 로비 화면에 속보가 떴어요. 속보 태식건설 대표 장태준, 횡령 및 허위계약 혐의로 긴급 구속. 사람들의 웅성거림이 커졌습니다. 지수는 조용히 눈을 감았어요. 결국 이렇게 됐네요. 이정원이 딸의 어깨에 손을 얹었습니다. 이건 복수가 아니라 정의야. 내가 견뎠기에 가능한 일이었지. 밖에서는 여전히 비가 내리고 있었어요. 플래시 불빛이 빗방울에 반사돼 은빛으로 흩어졌습니다. 지수는 천천히 밖으로 걸어나갔어요. 발끝마다 작은 물방울이 터졌지만 그녀의 걸음은 흔들리지 않았죠. 그녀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속삭였어요. 사람 위에 사람 없고 법 위에 체면은 없어요. 이제야 제자리에 선 것 같아요. 그녀의 말 뒤로 카메라 셔터가 다시 터졌습니다. 그 순간 누군가의 인생은 무너지고 또 누군가의 삶은 되살아나고 있었죠. 지수는 차문을 열어 뒷좌석에 앉았습니다.
유리창 너머로 흩날리는 빗방울이 하나씩 흘러내렸어요.